미쳤지? 그지?
컵도 이쁘고 지금 언니도 이뻐 지금.
어, 그래?
어, 지금 찍어줄까?
어, 괜찮아?
어, 진짜 이뻐.
오케이.
어, 여기네.
어, 여기야, 여기야?
아, 노트북. 오케이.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진짜 너무 잘 나와.
색감이 너무 좋은데?
어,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약간 그렇지. 좋았어요. 오, yes, yes. 우후. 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어, 진짜?
어, 야, 잘 나왔어.
어, 고마워, 고마워.
야, 진짜 잘 나왔어.
봐봐, 봐봐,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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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어디 보는 거야, 너?
어? 아.
아니, 어디 보는 거야? 아, 뭐라고? 뭐라고, 왜? 시선 강탈이 뭐야?
아니, 어?
어?
아니, 어?
어? 왜? 나 본 거야?
내가 널 왜 보지?
어, 그래.
오늘 언니, 잠깐만.
어, 응. 어.
카페에서 봐야겠다.
왜? 왜?
너인 자식 알고 있구나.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응, 응, 맛있어.
그치, 괜찮지?
어?
너 사진 찍어줄까? 사진 찍어줄까? 네, 찍어줄게. 오, 잘 나온다. 오, 잘 나온다. 좋은데, 좋은데, 너무 잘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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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사랑스럽네.
아, 진짜?
되게 봐봐, 사랑스러워.
으아,
하트 어디에 날린 거야?
나 그냥 사진. 사진? 사진?
나, 아이씨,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너무 웃기다.
잘 가.
어, <laughs> 왜?
아, 안 가? 아, 안 가는 거구나.
어.
오케이.
어, 여보세요? 어, 어디야? 아, 오고 있어? 아, 야, 근데 있잖아. 지금 나 옆에 앉아 계시거든, 어떤 분? 어, 어, 어. 어. 근데, 나 지금 혼자 계신단 말이야. 아, 아까부터 눈 계속 마주쳤어.
야, 어떻게 그러냐 내가. 어? 안 돼. 어. 나 알겠어. 빨리 와, 빨리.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빨리 와. 어.
어. 어. 아, 내가 사서 싸는 버릇이 있어. 너의 연애 사업에 대해서 얘기 좀 해봐.
없지. 즐거워.
<laughs> 왜 눈에 눈물이 나는 거야? 솔로야?
아예 솔로지.
아.
완전. 혼자.
아, 그래? 아, 웃겨. 몇 시야? 야, 나 한 2분 뒤에 이제 좀 일어나야 해.
응? 아, 진짜? 갑자기 간다고?
한 시간만 기다리고 있어. 나 이 근처에서 미팅이 있는데 그 미팅 끝나고 올게.
어.
날 좋으니까 여기서 놀고 있어.
날 좋으니까 나도 미팅하지 않을까?
<laughs> 무슨 미팅? <laughs> 무슨 미팅? 뭐 있어? 약속 뭐가 있어? 네, 없어? 알겠어. 어, 가. <laughs> 뭐라고?
아니야. <laughs> 카톡 할게.
알겠어, 갔다 올게, 나도.
나 카톡 할게.
어. 너 여기서 가져올게.
어, 어.
혹시 저기 혼자세요 지금 이제?
예, 저 가가지고 혼자.
아, 그래요? 아까부터 계속 지켜봤는데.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뭐, 혹시 뭐, 랭구 구독자님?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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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네네. 네, 오늘 처음 뵀는데, 아, 네, 그래서.
아, 진짜요? 아, 근데, 잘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아니, 제 말씀, 다름이 아니라, 혹시 혼자 하시면,
아, 네네. 혼자 맞아요.
제가 이따 친구가 온다 해가지고 혹시 의자 좀 쓸 수 있을까요? 의자 좀 쓸 수 있을까요?
누가 와요?
아, 네, 친구가 온다 해가지고 의자.
친구가 오는, 아, 의자.
네, 혼자 하신 것 같길래.
아, 네, 혼자. 아, 의자. 네, 뭐, 네, 아, 의자.
의자 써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해요. 친구 곧 온다 해가지고.
아, 네네. 아, 곧 온대요?
네. 아까부터 지켜봤거든요.
아, 의자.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아예 괜찮아요. 의자.
아, 혹시 근데 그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아, 드세요, 드세요.
죄송해요. 아니요.
아.
뭐.
혹시 그 MBTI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네. 저 INF.
아, I시구나.
아니, 뭐, 이였나?
아, E세요?
E였나 I였나 잘 기억이 진짜 맨날 반반?
아, 약간 반반이신 거예요?
약간, 네, 반반.
아, 어, 그럼 E시면 약간 어디 막 여행 다니시는 거 좋아하시겠네요, 그러면?
진짜 좋아해요.
그럼 어디로 막 이동하는 거 엄청 좋아하세요, 그러면?
이동 너무 좋아하죠. 막 이렇게 가고, 막 이렇게 날 좋을 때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커피 마시고 약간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요? 네네. 아, 혹시 죄송한데 그 방금 또 연락 받았는데 친구 한 명 더 온다 해서 옆자리도 좀 이동 좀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친구들이 더 온다 해가지고.
여기로 오시면 되는 거 아닌가? 여기 이렇게 세 분이.
그러니까 이동 좋아하신다 해가지고 옆자리로 한 번만 좀 이동을 네, 좀.
저기로. 아, 도와준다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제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혹시 근데 몇 살이세요?
아, 저 여자친구 있어요. 저 여자친구 있어요.
네?
여자친구 있어요.
아, 요즘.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어, 아, 늦었네. 늦었어, 늦었어.
아, 빨리 오지 마.
아, 늦었어.
자리 많이, 많이 마련해놨네.
늦었어.
어, 예.
나에게 수치를 줘?
좀 말하다 말아 자리.
아니, 근데 나 좀 상처받았어. 아니, 몇 살인지도 했는데. 여자친구가 있다고?
아, 저 여자친구 있어요.
그렇다면은 혹시 몇 살인지 물어봐도 돼요?
아, 썸 타는 사람 있어가지고.
아, 썸이 있어. 아.
어, 나야, 그거.
나도 가능하잖아.
아, 내가 가능하면 너도 가능한 거야.
어, 혹시
저요? 저는 94. 한참 줄여도 안 돼.
안 돼. 우리 이모야, 이 정도면.
<laughs> 내가 한참을 줄였는데 01에 아, 짜증난다.
공찐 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